우리는 상상합니다. 여성공학기술인이 더 밝은 환경에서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겠습니다. 우수 여성공학인 발굴을 통해 국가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도록 한국여성공학기술인협회는 융합과 상호협력, 존중과 확대, 육성과 공존을 통해 대한민국 여성공학인의 육성, 활용, 사회 진출 지원, 정책 기여에 앞장서겠습니다. 한국여성공학기술인협회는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비영리 사단법인으로서 여성공학기술인 양성 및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협회가 처음 만들어졌던 이천사 년에 우리나라 공과대학을 졸업하는 여학생의 비율이 십팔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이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인력이 아직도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과대학을 졸업하는 여학생의 비율을 약 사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데 노력을 해야 되겠고, 사회에 나가서 일할 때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만족하고 사랑하고 좋아하며 우리나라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데 버팀목이 되기를 바랍니다.
협회는 국가기금 사업인 산업현장 여성 알앤디 인력 참여 확산 기반 구축 사업과 관련하여 전문 여성 아카데미, 채용 박람회, 창업 컨설팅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많이들 느끼고 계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여성공학기술인협회에 소속돼 있다는 것만으로도 자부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외적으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실력이나 능력치보다도 더 인정을 받게 되는 성장의 토대가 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다양한 분야와 직무 경험을 갖고 계신 임원진들 그리고 회원님들을 통해서 새로운 경험과 지식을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는 기회들이 열려 있습니다. 각자 처한 환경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협력하고 지지하는 모습들을 사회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큰 도움으로 배움을 얻고 있습니다.
매년 시행하는 여성공학인 대상과 세상을 바꾸는 여성 엔지니어 시리즈를 통해 공학계 여성 인재의 가치를 확산시키고 미래 공학인의 역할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여성 엔지니어는 협회의 과거, 현재, 미래의 기록이며 역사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여성공학인이라는 책자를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선배 공학인들의 경험과 자라온 성장 배경을 들을 수 있는 소중한 책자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자라나려고 하는 여성공학인을 키우는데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 스스로도 저술하면서 성장할 수 있었고요. 또 그 책을 본 학생들이 새로운 여성공학인에 대한 꿈을 꾸면서 성장할 수 있었다. 그런 기회를 얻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밖에 여성공학기술인력 경력단절 예방사업과 에스더블유이와 엠오유 체결을 시작으로 국내외 네트워크를 통한 협력체계 구축 사업을 통해 여성공학인의 능력 향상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유엔에서 주관하는 젊은 여성 기업가들의 생존 전략을 다룬 유니도의 한국 대표로 참여했습니다. 매년 신규 회원 현황이 증가하여 총 천구백칠십여 명의 회원이 활동하고 있으며 협회의 끊임없는 노력으로 한국산업단지공단, 이화여자대학교 등 외 다수와 엠오유를 맺었으며 사 차 산업혁명 파워코리아 대전에서 여성들의 경제활동 촉진과 일자리 창출에 기여한 공로로 여성가족부 장관상 수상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의 성과에 안주하지 않겠습니다. 한국여성공학기술인협회가 공학기술인의 중심 기지로서 더욱더 크게 발전할 수 있도록 여성공학기술인들이 지금보다 더 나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